아인이랑 아인이 어머님이 회사로 찾아오셨는데 그때 이제 멤버들을 소개시켜준다고 우리를 회의실로 불렀어. 그래서 회의실에 한 명씩 이렇게 짜라락 서가지고 둘 셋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고 해맑게 있었지. 그러다가 갑자기 실장님이 나를 빼는 거야, 회의실에서. 그래서 나갔다? 실장님이 지언아, 너네 숙소 어때 지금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더럽죠? <laughs> 왜 더럽니? 지금 나연이 어머님이 숙소를 구경하고 싶으시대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네? 숙소 지금 보러 가신대 많이 더럽니? 이래서 oh my god, 지금 이거 얘기할 시간이 없어요. 저 뛰어가야 돼요. 나 실장님이랑 같이 완전 뛰어서 갔지. 근데 우리가 그때 십 층 이상에 살고 있었어. 엘리베이터가 안 오는 거야 너무. 그래서 계단으로 갈까 말까 하다가 <laughs> 머리 이렇게 치고 그래서 뛰어갔다? 근데 진짜 더러운 거야. 특히 거실이 빨래대가 있었거든 그때는.
아,
빨래대 이거 다 집어넣고 진짜 밑으로 집어넣고 넘어져.
난리 났었어.
그때 진짜 치트키가 여기는 옷방인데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정리가 아직 안 돼서 못 보여드리겠다라는 계획을 세우고 갔어. 뛰면서 <laughs> 뛰면서 이게 실장님이랑 옷방이 제일 더럽거든요. 근데 옷방은 절대 정리 못해요. 이건 절대 제가 지금 가서 십 분 안에 정리 못하니까 이게 여기로 다 집어넣고 여기 보여드리지 맙시다. 이렇게 해서 그거 좋은 생각이야 하고 들어가가지고 바로 이제 옷방 안에 빨래대 집어넣고 거실 식탁에 있는 잔잔바리들 그거 다 제자리에 놓고 먼지 닦을 시간이 없어.
아,
그냥 손으로 이렇게 삭삭삭 이렇게 털어내고 침실에 이불 헝클어져 있는 거 애들 그거 다 펴가지고 다 덮어놓고 그러면서 이제 거실로 나오는데 삐삐삐삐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<laughs> 안녕하세요 이러고 어 여기 계시네요. 그래서 아, 네 먼저 있었어요. 조금 정리하느라. 조금이 아니었어요. <laughs> 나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그때.
레전드.
그래서 김아인 첫인상은 김아인이가 아니라 그 급박한 상황밖에 없었어.
어.
그래도 김아인의 첫인상을 말하자면 정말 되게 청, 청순한 사람이었어요.